앞선 영상에 이어서 해외 시장에 진출하셨거나 이를 계획하고 계신 한국 기업께서 이용하실 수 있는 국제조정 그리고 중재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 신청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당사자들 사이에 조정 절차에 관한 합의가 있다면 이에 근거해 신청을 하거나 사전 합의가 없는 경우에도 상대방이 조정 절차를 고려하도록 초대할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째 경우 저희 센터에서는 당사자들께 절차 안내를 드리는 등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정 절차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조정인을 선정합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당사자들께서 요청하신 자격 요건에 부합하는 보통은 삼 인 이상의 후보자 목록을 보내고 각 당사자께서 선호하는 후보자의 순위를 표시해 저희 센터로 회신합니다. 저희 센터는 위 순위에 근거해 양 당사자가 동의하는 한 명의 후보를 조정인으로 선정하도록 돕습니다. 또는 이와 같은 선정 과정을 거치지 않고서도 사전 합의를 통해 조정인을 선정할 수도 있습니다. 선정된 조정인은 당사자들과의 사전 조율을 통해 가장 신속하고 또 효율적인 분쟁 해결 절차와 방법을 도모합니다. 조정회의는 화상회의로도 진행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분쟁의 쟁점 전부 또는 부분적인 합의에 이르거나 일방 당사자가 종료를 선언한 경우에도 절차는 종료합니다. 위 전체 절차는 빠르면 몇 주 안에 진행이 되며 평균적으로는 삼에서 사 개월의 시간이 소요되는 매우 효율적인 절차입니다. 조정 신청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상대방 당사자를 조정 절차로 초대하시고자 하신다면 보시는 것과 같이 손쉽게 온라인으로도 신청서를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조정 신청서에는 신청하는 기업이나 개인의 성명, 주소, 연락처를 기재하고 동시에 상대방 당사자의 정보도 기재합니다. 위 기재된 정보에 따라 저희 센터에서 당사자께 연락을 취해 조정 절차를 고려할 수 있도록 절차에 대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인이나 상대 당사자가 여러 명인 경우에도 상단에서 보시는 것 같이 추가 기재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분쟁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위 온라인 신청 양식을 제출하시면 동시에 저희 센터뿐만 아니라 상대 당사자에게도 그 내용이 발송되므로 제출 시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신속 중재 절차를 중심으로 일반적인 중재 절차와 비교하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재는 일반적으로 효율적인 분쟁 해결 절차이지만 이 절차를 더 단축하고 더 적은 비용으로도 진행할 수 있도록 신속 중재 절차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오른쪽에서 보시듯이 신속 중재 절차에서는 원칙적으로 진술서와 답변서의 어, 교환을 한 번만 진행합니다. 또한 단독 중재인이 선정되기 때문에 삼 인으로 구성된 판정부의 선정이나 의사결정 절차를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심리기일의 지정이나 절차 종결의 기간, 판정이 내려지는 기간을 더욱 단축해서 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되는 신속 중재 절차는 평균적으로 칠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가 소요되는 반면 일반적인 중재 절차는 약 십삼 개월에서 십사 개월가량 소요됩니다. 그렇다면 중재와 신속 중재 중 어떤 절차가 우리의 분쟁 해결에 더 적합할까요? 신속 중재의 여러 장점에도 불구하고 많은 증거 자료를 제출해야 하거나 복잡한 분석이나 또는 장기간 심리가 필요한 그런 다양한 쟁점이 있는 특허 분쟁에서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신속중재는 분쟁 쟁점이 제한적이거나 단기간 내에 최종적이고 집행 가능한 결정이 필요한 경우 혹은 제한된 비용과 시간으로 분쟁을 해결하고자 하는 경우에 적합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조정이나 중재 절차는 WIPO 규칙에 따른 것인데요. WIPO ADR 규칙의 몇 가지 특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PO ADR 규칙은 기밀 유지, 기술적 증거, 임시처분 등 지식재산 분쟁에 특화된 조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본 규칙이 IP 분쟁에만 적용된다는 것은 아니며 모든 상업 분쟁에 적용 가능할 뿐만 아니라 또 매우 적합합니다. 이 규칙의 장점은 유연하다는 점입니다. 전체 절차를 미리 구조화해둔 대신 당사자의 필요에 따라 다양한 절차적 조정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절차적 효율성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 조항이 전체 기간을 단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본 규칙은 국제 분쟁뿐만 아니라 국내 분쟁에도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규칙 개정이 있었는데요. 개정 규칙은 중재 사건의 전자적 제출을 명시적으로 허용하고 화상회의나 심리를 명시적으로 허용할 뿐만 아니라 또 권장하고 있습니다. 본 표준 분쟁 해결 조항은 조정 절차 후 합의에 이르지 못하는 경우 중재 절차를 진행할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본 표준 조항은 저희 센터 누리집을 통해 국문뿐만 아니라 다양한 언어로 제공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본 표준 조항을 일부 변경에 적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보통 계약서 초안을 작성하시는 과정에서 사내 변호사님이나 기업 관계자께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경우 저희 센터는 기업의 니즈에 맞게 본 조항을 디자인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ADR 절차의 적용 방법이나 혹은 당면한 국제 분쟁을 에이디알을 통해 해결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이메일이나 전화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을 통한 채팅 상담도 가능하니 언제든 저희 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